추사관. 아, 이게 맞다, 그죠? 와, 이게. 네. 추사 김정희와 청조문인의 대화. 지금 현재 제주 추사관에서 특별한 전시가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혼과 얼을 느끼러 함께 가보시죠. 지금 계단이 지그재그인데요. 아, 이렇게 추사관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힘든데 선생님은 제주에까지 유배 오시느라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이 제주 추사관에서 특별한 전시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어떤 전시예요?
추사 선생님 제주유배 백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 기획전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정대로라면 관람객들이 감탄을 자아내고 있어야 하는데 어, 관람객들이 안 보이거든요.
어, 당초 저희가 유월 이일부터 전시를 해서 칠월 삼십일일까지 두 달간 전시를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코로나 십구 영향으로 지금 생활 속 거리두기 때문에, 어, 아쉽게도 관람객들한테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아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와, 진짜 저도 여기 추사관을 정말 오랜만에 와봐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오늘 좀 좋다.
제주 시절에 제주에 남긴 네. 거의 유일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 이문당 현판입니다.
추사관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대정향교, 그 학생들이 공부하는 동제라는 건물의 현판 글씨입니다. 어, 의문당이라는 거는 뭐, 어, 공부할 때는 항상 의문을 품고 어, 공부하라는 그런 뜻도 있고요. 스승이었던 완원이라는 청나라 학자의 어, 호도됩니다.
이 글씨체는 추사 선생님의 글씨체라고 하기에는 조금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네, 잘 보셨습니다. 어, 추사 선생님은 말년이 되면은 모든 서예의 기교를 이제 배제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투박한 원래 그대로 그 글을 쓰는데요. 어, 판전이라고 강남 봉은사에 있는 어, 어, 불교 건물에 글을 써준 겁니다.
네.
돌아가시기 삼 일 전에 쓴 마지막 작품이 됩니다.
아,
서예 처음 붙잡는 사람 글씨처럼. 그래서 오, 왜 이래, 왜 이럴까 싶지만 서 글을 처음 배우는 사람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사심 없는 마음에서 써서 이런 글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어, 요거는 황초령 어, 순수비인데요.
네.
추사 선생님이 글씨도 잘 썼지만 대단한 금석, 금석학자였습니다. 옛날 비석에 새겨졌던 글의 연원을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시대를 밝히는, 당시까지만 해도 무학대사의 글이라고 알려져 있었던 황초령 순수비를 어, 신라 진흥왕이 썼다고 밝혀냈습니다.
금석학자요? 네. 어. 아.
그래가지고 그 비석을 탁본한, 탁본과 그, 그 비석의 그 모신 비각의 현판 글씨입니다.
아. 네. 아. 아, 이 선이요?
예, 선을 다 그어놓고 여기에다가 한자 한자 집어넣을 수 있게 가장 정갈하게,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쓴 게 이 세한도 발문입니다.
<gasps> 어.
그래서 내가 이러한 마음으로 너한테 글을 써준다.
음.
그게 본인의 심정이었을 겁니다.
훌륭한 서체는 물론이고요. 그 글 안에 담긴 정신과 마음까지 잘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제주 유배 생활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대요. 함께 가보시죠. 그 당시를 상상해 보니까 정말 이곳이 감옥이었을 것 같아요. 뭐 훗날에는 추사체가 자연을 닮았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곳에서의 생활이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